선상낚시 채비 기초 일 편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세트줄이 있습니다. 가장 많이 사용하는 이 단 채비고요. 제일 하단 부분에 핀도레, 추와 고정하는 핀도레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하단 고리, 상단 고리, 그 다음에 원줄과 연결하는 고리가 있습니다. 그럼 먼저 핀도레 하단에 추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네. 추는 가장 많이 사용하는 사십 호, 가장 보편적입니다. 너무 가벼운 거 사용하시면 네, 물살이 세서 날아가겠죠. 이 고리 부분에 이 핀도레 후크를 이렇게 걸어주시면 되고요. 이 걸어주신 핀도레 후크를 손톱으로 밀어서 넣어주시면 네, 완전히 고정이 됩니다. 이 추가 바닥에 걸렸을 때 네, 추만 빠져나갈 수도 있습니다. 네, 고정이 됐고요. 그 다음으로 하단 부분에 줄 묶는 법에 대해서 카드 채비 바늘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이 카드 채비가 아, 인기가 좋은 이유가 이 비늘, 그 물고기에 예, 비늘 역할을 하기 때문에 반짝거립니다. 물속에서 조과가 예, 좀 좋습니다. 사용했을 때 조과가 좋습니다. 이 길이는 하단 부분에서 이 추가 고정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한 뼘 정도, 예, 요 끝에 바늘이 오면 되겠습니다. 이 추 끝에서 한 뼘 정도, 예, 저는 조금 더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한 뼘 정도 온 다음에 이 줄의 끝이 이 고리 하단 부분에, 하단 고리 끝부분에 고정을 시켜주면 되겠습니다. 아주 인상적인 가장 좋은, 예, 제가 사용하는 길입니다. 이 줄을 묶으려면 이 상태에서 예, 손 한 마디 정도, 손가락 하나 길이 정도 남겨두시면 되겠죠. 이 정도.
를 커트하겠습니다. 이 줄은 바다에 버리지 마시고 예, 쓰레기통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요 하단, 하단 부분에 줄을 묶어 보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관통을 하시고요. 손가락을 넣으신 다음에 조금 전에 설명해 드린 대로 세 바퀴 감아서 이 손가락에 얹어주시고 쭉 밀으신 다음에 잡아당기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커트 하시면 아까 보신 것과 같은 길이가 정확히 나오겠죠. 네, 이 정도 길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고 여기서 한 마디 정도, 손가락 한 마디 정도 보시면 가장 좋겠습니다. 요 상단 부분, 상단 부분의 길이는 약 삼분의 일 정도, 예, 손가락 한 마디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이 정도. 네. 예, 잡으신 다음에 예, 딱 요 정도가 삼분의 일 남겨놓고 삼분의 이 정도 길이로 묶으시면 됩니다. 바늘 끝이 여기로 오게 하시면 돼요. 네. 바늘을, 윗바늘을 한번 묶어 보겠습니다. 또 엎어져 버려. 아휴, 뭐가 막 숨냐 그냥. 뭘 어떻게 닦냐 이거. 네, 바늘을 일단은 요 지점에 이렇게 해서 이 길이를 측정하신 다음에 부분에 예, 요 정도 남겨두셔야 묶으신 다음에 끈을 처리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요 끝을 잡으시고 점점과 같은 방향으로 넣으신 다음에 이렇게 넣으시고 하나, 둘, 셋 하신 다음에 이 손가락에 얹어서 눌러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가위로 나머지 부분을 예, 잘라주시면 됩니다.
원줄과 후크를 연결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원줄 끝을 엄지와 검지로 잡으시고 왼손에 후크, 핀도레를 잡으시고 원줄 끝을 관통을 시킵니다. 왼손 검지로 고정을 하신 다음 줄은 넉넉하게 빼주세요. 똑같습니다. 바늘줄처럼 하나, 둘, 셋. 셋을 걸으셨으면 요 아래에서 올라온 끝을 관통을 시킵니다. 관통을 시켜서 나왔으면 이 바늘, 이 원줄 끝을 다시 이 고리가 만들어진 곳으로 다시 관통을 시켜줍니다. 그리고 줄을 당겨줍니다. 이 매듭이 생긴 끝부분을 잡고 내리시면 튼튼한, 절대 끊어지지 않는 매듭법이 되겠습니다. 끝부분은 항상 잘라주시고요. 이런 형태가 되겠습니다. 네. 두 번째, 두 번째 매듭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고리 끝부분에 관통을 하는데요. 이 끝부분을 접힌 부분을 관통시킵니다. 그런 뒤 이 왼손 엄지, 검지, 검지를 두 바퀴를 감습니다. 하나, 둘. 그런 다음 이 고리, 이 고리가 이 손가락으로 관통이 됩니다. 이렇게 관통이 됐으면 이 관통된 부분에 이 핀도레, 핀도레를 집어넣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집어넣습니다. 관통이 되겠죠? 그런 다음 이 고리 끝부분, 끝부분에 위 줄을 다 잡으시고 쭉 당깁니다. 네. 그러면 견고한 매듭이 완성이 되죠. 아랫줄을 당겨보겠습니다. 네. 아, 정말 상어도 잡을 것 같아요. 끝부분을 잘라주세요. 이렇게. 다음 세 번째 매듭법입니다. 세 번째, 이 고리를 잡기 전에 이 줄 끝을 잡으신 다음 요 정도 길이, 네, 한 뼘 정도 되겠습니다. 한 뼘 정도를 잡으신 다음에 이 끝 있죠, 끝. 이 끝. 이 끝부분을 잡으시고 여기에서 손가락을 걸으신 상태에서 이렇게 두 바퀴를 감습니다.
두 바퀴를 감으셨죠? 그 다음 이 고리의 끝을 이 엄지손가락, 왼손 엄지손가락 여기에 누르셔서 이렇게 관통을 해줍니다. 그러면 이런 모양의 고리가 형성이 됩니다. 이렇게. 그러면 이 고리에 공간이 생기겠죠. 이 줄을 당겼을 때 움직이지 않습니다. 여기 줄이, 이 고리가 당겨지거나 밀리거나 하지 않습니다. 절대로. 어떤 것이 물려도 이렇게 돼 있으면 이 고리를 만드신 고리의 끝을 이곳에 관통을 시켜줍니다. 이렇게 관통이 됐으면 이 끝부분을 넓혀서 이 고리를 이렇게 당겨주신 다음 이 원형 하단 부분에 하단 부분에 이 고리 끝에 고정이 되도록 합니다. 이렇게 네. 완성됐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세트 줄을 끼우시면 됩니다. 이렇게 됐죠? 그 다음 낚시가 끝나셨다 그러면 코를 빼신 다음 요 부분 고리를 잡고 쭉 밀으시면 넓혀지겠죠. 끝을 잡고 이렇게 빼내시면 이 고리가 빠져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낚싯대 고리 부분을 관통하신 다음 묶으셨다가 릴 끝부분에 다시 끼워 넣으신 상태에서 구멍 하나를 못 찾냐, 이렇게 끼워 넣으신 다음에 걸으셔서 이 부분이 이 끝에, 고리 끝에 오지 않도록 하셔야 돼요. 이 끝에 올라오시면 풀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이 상태로 해서 릴을 감으셔서 쭉 감으셔서 요게 릴 끝에 네, 오도록 해서 감으시면 다음에 요것만 풀러서 요 부분만 풀으셔서 다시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이 부분은 아시겠죠? 요게 네, 세 번째 방법이었습니다.